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사장님 거 하기 전에 제 거 제물로 좀 박치겠습니다. 이게 원래 까기 전에 이런 데서 까면 안 되고, 이런 데서 까면은 안 나와요, 형님들. 이런 데서 까면 안 되고 예의를 갖춰야지. 자리, 자리가 있어. 그 린투엠 때도 항상 자리가 있었거든. 잠깐만, 이런, 이런 데 말고 조금 큰 도시로 가야지. 큰 도시. 참, 우리가 아크레시아잖아. 벨라토시티 가가지고, 아, 여기 좋네, 여기. 아, 좋습니다, 여기. 내 거는 일단 재물이니까 일단 이거 날리고 이거를 하나 날려야 돼. 뭔가 안 돼야지 그 다음에 잘 되니까 이거 하나, 이거 뭐 돼도 좋고 안 돼도 좋고. 아, 떴네. 아씨. 아, 떴어. 이거 어떡하냐. 아씨. 아, 이거 뜨면 안 되는 건데 왜 떴냐? 오케이. 날, 어, 날랐습니다. 좋습니다. 날랐어, 날랐어. 지금이야. 지금입니다. <laughs> 지금 뽑아야 돼. 아, 진짜 재물이긴 했는데 아무것도 안 나오네. 어, 에프비 자연네. 뭐 이거 십만 원짜리입니다. 십만 원짜리. 십만 원짜리. 어? 잠깐만. 설마? 아이씨. 아, 네. 야! 아씨. 제대로 조졌습니다. 예, 제대로 조졌죠. 여기 말고 딴 데로 좀 갈게요. 재 뿌려가지고 지금 여기 별로 안 좋은 것 같아요. 잠깐만, 좀 좋은 자리 없나? 여기다, 여기, 여기. 뭔가 번쩍번쩍 하지 않습니까? 여기입니다. 여기, 여기서 뽑아야 될 것 같아요. 한 바퀴 돌고. 일단은 요거 가지고 계신 거 로버로 싹 다 뽑고, 로버. 오케이. 그리고 사십칠 번 그럼. 나 뭐가 하나 잘 안 돼야 되니까 여기서 얘를 구간까지만 뜨면 좋고. 오케이. 다시 한 바퀴 돌고. 이 무속신앙 있지 않습니까? 무속신앙 가운데로 딱 맞춰서 가보겠습니다. 아, 왜 이렇게 렉이 심하냐. 미치겠네. 아, 하나 나왔다. 어, 일단 노랭이 하나 나왔습니다. 아, 일단 요거 가릴게요. 시청 가리개 뺄게. 어떻게 되는 거냐, 어떻게. 어? 어? 영웅 하나 나왔네요? 오, 축하드립니다. 일단 영웅 하나 나왔어요. <laughs> 역시 자리빨이다. 네, 자리빨입니다. 영웅 나왔네요. 좋고. 크, 좋습니다. 일단 영웅 하나 나오고. 이게 하나, 하나 나오면 다시 한번 돌아야 돼. 일단 오늘 다 썼기 때문에. 비나이다, 비나이다. 아수라발발타. 아, 이러지 마! 자연산 전설 한번 줘라. 아, 오케이. 두 개. 아, 뽑는 맛이 좀 덜하다. 어, 두 개. 왼쪽부터. 올라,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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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오, 올라간다! 오! 돌라, 아, 새끼들이 속임수를 쓰네. 어? 속임수를 써. 올라갈랑 말랑 하면서. 아, 이 새끼들. 어, 나이스. 올라가! 올라가! 못 올라가네? 아씨. 마지막 한 번만 더 해보고 다시 돌게요. 아, 안 돼. 돌아, 돌아. 돌아, 돌아, 돌아. 아, 뽑아야 된다, 진짜로. 아, 이러지 마라. 야, 오케이. 어? 이번에는 뭔가 틀린데, 아까랑? 어? 오!
오! 오! 오! 오! 오! 아. 아, 아깝다. 아, 일단 영웅 두 개 좋습니다. 하나 나왔으니까 다시 한 바퀴 돌게요. 자, 뽑습니다. 다시. 영웅이 나이스가 아니야. 목표는 영웅이 아니야. 전설이지. 영웅은 그냥 재료일 뿐이야. 무조건 전설을 뽑아야 돼. 이게 뭘 하나 날려야 되거든. 뭘 하나 날려야 돼, 무조건. 아, 난 그 욕심, 어이, 씨. 잠깐만. 씨. 됐네? 아, 뭐 됐으면 이거 하나 이렇게 해서 물리방어력, 일단 물리방어력 올릴게요, 형님. <laughs> 물리방어력 하나 올라갔네요. 나이스하고. <laughs> 잠깐만, 씨. 피브이피 고정 피해. 오케이. 얘, 얘, 얘로 가야겠다. <clears throat> 어머? 아, 미치겠네. 왜 다 뜨는 거야? 뭐, 잠깐만. 얘가, 얘가, 얘가 몇이야? 오 티어? 아, 이거, 얘, 얘, 얘 일단 늦, 얘 일단 늦게요. 아, 나, 씨. 어, 이러지 마. 날리려고 한 건데 왜 뜨는 거냐고. 구짜리. 오, 구짜리. 차라리, 차라리 이거 떠라. 어, 좋아. 육에서 날라갔습니다. 누구 지금 뽑는 사람 없나? 누구 뽑는 사람? 어, 다른 분들 제발 좀 뽑아봐요. 어, 다른 분들 재물 삼아서 내가 이거 뽑게. 뽑아볼게요. 오케이. 어, 나이스. 치명타 적중 오십만 원, 치명타 저항 백만 원. 두 개 합쳐서 백만 원 버셨어요, 카령님 일단. <laughs> 잘 안 나오는 거 아시죠? 예. 치명타 적중 조, 아주 중요합니다. 일단 오십만 원 벌었어요. 오케이. 음. 야, 이러지 마. 아유, 이러지 마. 아유, 씨. 어, 명중삼 극대화 공격 적중 삼. 이거 백만 원짜리 컬렉입니다. 아시죠? <laughs> 지금 이거 백만 원짜리 컬렉이야. 일단 백만 원 벌었어요, 형님. 좀만 더, 좀만 더 뽑아보자. 나이스 두 개. 두 개 중에 하나만 나와라. 시원하게. 아, 얘는 희귀인 것 같고. 이게 전설인가? 어? 아, 쭉 올라가. 공격력 나이스합니다. 지금 굉장히 많이 올라가고 있어요. 컬렉이 나이스하다 진짜로. 형님 진짜 돈 많이 번 거예요. 이미 돈을 많이 벌었어. 오케이. 아, 이거 이거 나올 때 렉이 살짝 걸리는구나. 이거 모션 나올 때 살짝 렉이 걸리네. 오, 오, 그렇지 그렇지. 쭉 가서, 오, 그렇지. 올라가 올라가. 그렇지. 한 번 더 올라가. 한 번 더 올라가 봐. 한 번 더 올라가 봐. 한 번 더 올라가 봐. 쭉쭉쭉쭉. 아, 벨라트릭스. 자, 영 세 마리. 한 번만 주라고. 오케이. 그렇지, 그렇지. 올라가. 쭉쭉쭉 올라가. 아, 이렇게 불타면 안 되던데. 한 번에 쭉 올라가야 되던데.
감질나게 이렇게 하지 말고 쭉 올라가봐. 오! 오! 올라간다, 올라간다, 올라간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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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마? 오! 아, 아, 조금 아쉽네요. 어? 지금이다. 지금이야. 제발. 야, 한번 떠봐. 뭐라도, 뭐라도 하나 줘봐. 올라가라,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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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쭉쭉 가, 쭉쭉 가. 어? 아, 좋습니다. 영웅 또 나왔네요, 형님. 아, 축하드리고. 아, 역시. 느낌이 지금 왔어. 형님, 저 다섯 개나 뽑았네요? 아, 하나는 꼭 무조건 주는 거였지. 네 개 뽑았구나, 네 개. 네 개면 괜찮게 뽑은 것 같은데. 몇 번이야? 육 회 합성? 육 회 합성 가능하네요. 잠깐만. 일단은 스킬을 조금 조지고, 아, 아 조지, 조지는 게 아니라, 아, 스킬을 좀 해보고, <laughs> 죄송합니다. 아, 조지는 게 아니고, 아, 조지는 게 아니고, 형님. <laughs> 아, 죄송합니다. 조, 조지는 게 아니라, 예, 조금 해보고. 아, 대실패. 대, 지금입니다. 지금, 지금. 대실패 두 번. 어, 얘가 일 티어인가? 예, 세 개. 일단 이렇게 나왔는데, 이거 어떠, 어떡 할까요? 칼, 칼형님 어떡 할까요? 이거? 이렇게, 이렇게 뽑았거든요. 다 받으면 됩니까, 그냥? 예, 전설 도전 이거 다 확정해도 그냥 다이아 안 쓰고 지금 이대로 확정해도 전설 도전은 가능하거든요. 오케이, 그럼 다, 다 확정할게요. 자, 이 정도면은 제가 봤을 때 이 정도면은 한 지금 한 팔십만 원어치, 예, 팔십만 원어치 컬렉이 올라갔습니다, 형님. 예, 팔십만 원어치 올라갔고, 예, 이렇게 전설 도전이 가능하거든요. 아, 열다섯 번이면 전설을 받는구나 또. 영웅 실패했어요, 열다섯 번. 이거 십까지 갑니다. 오, 팔에서 두 개 다 날랐어. 지금인 것 같습니다. 지금인 것 같아요. 십이 퍼센트. 야, 십이 퍼센트면 굉장히 높은 겁니다. 이거 굉장히 높아요. 십이 퍼센트면 십이 퍼센트 갑니다. 야, 십이 퍼센트다. 십이 퍼센트. 십이 퍼센트면 무조건 되는 거지. 이게 안 될 수가 없잖아. 십이 퍼센트인데. 십이 퍼센트면 무조건 되는 게 맞지?
어, 아. 아, 아, 형님 죄송합니다. 첫 번째 전설 시도를 성공을 못 해드렸네요. 그렇지만 형님과 저의 추억이 쌓였으니까 <laughs> 추억이 플러스 일 됐지 않습니까?